국민 디제이 이수경과 라디오 작가 송정현의 어록 릴레이. 갱년기, 자유의 시작이다. 완경이 되고 갱년기가 왔을 때 새로운 변화에 놀랐다. 하얀 바지, 하얀 스커트, 언제든 마음껏 입을 수 있겠구나. 한 달에 한 번 며칠간 이어지던 그 불편함을 이제는 안 겪어도 되다니. 사춘기를 제압하는 갱년기여. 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고 우울이 급류처럼 밀려오고 제대로 짜증이 솟구칠 수 있다. 그럴 땐 첫째, 갱년기용 영양제를 찾을 것. 비싼 것 말고 쉽게 구입해서 살 수 있는 게 많다. 두 번째는 집에만 있지 말고 운동하러 뛰쳐나갈 것. 여기저기 운동 동호회들도 많다. 세 번째는 제이의 인생에 맞게 몸에 좋은 것으로 맛있는 것 많이 먹자. 여성으로서 오래 불편을 겪어온 그 무엇도 이제는 사라졌다. 신나게 날아보자.